서울까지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레츠런파크 서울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삼 등급 말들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에서 삼 번 아침동자와 사 번 글로벌 매직, 그리고 일 번 에클레어 퓨리와 이 번 패스트트랙 등이 따라붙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용비서울도 좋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근소하게 앞서 있는 말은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삼 번 아침동자, 바깥쪽에서는 문정균 기수 기승에 있는 사 번 글로벌 매직이 이 위권, 최외곽에 있는 십일 번 용비서울도 좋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뒷직선주로에서 이제 삼 코너를 진입하는 무렵 안쪽에 있는 삼 번 아침동자 어깨를 다려내면서 십일 번 용비서울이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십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팔 번 문학스톰, 오 번 아이엠짱, 사 번 글로벌 매직이 삼, 사 위권, 그 뒤를 일 번 에클레어 퓨리와 육 번 라라케이, 구 번 대완구가 추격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안쪽에 삼 번 아침동자 유지합니다. 바깥쪽 십일 번 용비서울이 이 위로, 그 뒤를 오 번 아이엠짱, 사 번 글로벌 매직, 일 번 에클레어 퓨리, 육 번 라라케이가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. 안쪽에 있는 삼 번 아침동자입니다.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오 번 아이엠짱, 안쪽에 있는 삼 번 아침동자를 넘어섰습니다. 선두는 오 번 아이엠짱입니다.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아이엠짱, 하지만 안쪽에 있는 삼 번 아침동자도 만만치 않습니다. 오 번, 삼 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구 번 대왕구도 추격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근소하게 앞서 있는 오 번 아이엠짱, 바깥쪽 구 번 대왕구, 오 번, 구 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를 삼 번 아침동자였습니다. 오 번 아이엠짱과 구 번 대완구, 그리고 삼 번 아침동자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합니다. 문세영 기수와 함께한 오 번 아이엠짱 직선주로에서 삼 번 아침동자를 넘어섰고 경주 막판 구 번 대완구의 추격마저 따돌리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. 많은 관심을 모았던 육 번 라라케이는 이번 경